네, 안녕하세요. 박세홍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중임무황태 율명을 가지고 단소를 부는 것보다가 솔라도레미 계이름을 가지고 부를 수 있도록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반인들이 하는 질문 중에 제일 많이 하는 것은 단소에서 솔라도레미가 어떻게 되느냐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솔라도레미를 잡을 수 있는 거는 한 단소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가 되니까 오늘 한번 그 세 가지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아리랑을 계이름을 가지고 계명을 가지고 아리랑을 연주를 하게 한다면은 우선 계이름으로 아리랑을 한번 불러보는 게 좋겠지요. 계이름으로 아리랑을 하게 되면은 솔라 솔라 도레 도레 레미 레미 레 도라 솔라 솔. 다 막았는 중을 솔로 봤습니다. 제가 중이. 그 다음에는 무를 솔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황을 솔로 한번 보겠습니다. 황을 솔로 보게 되면은 솔라 솔라 도레 도레 레미 레미 레 도라 솔. 네, 솔의 위치가 중을 솔로 볼 때와 무를 솔로 볼 때와 황을 솔로 볼 때 세 가지가 좀 하기가 편합니다. 물론 다른 음으로도 할 수는 있지만 운지법상 많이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솔음이 어디냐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이것도 솔이 될 수도 있고 요것도 솔이 될 수도 있고 여기도 솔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리랑의 세 가지를 한번 제가 연주를 한번 해 들려드리겠습니다.
낮은 음 중을 솔로 봤습니다. 그 다음에는 무를 솔로 보겠습니다. 무. 그 다음에 황을 솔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방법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은 일반 가요들을 연주하기에는 아마 많이 도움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.